여러분 십이월 첫째 주 월요일인데요. 어, 여기 예스다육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이벤트 차원에서 단품으로 아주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매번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지만 어, 오늘 한 달에 한 번씩 어, 이제 착한 가격으로 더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날입니다. 육십 번까지 해서 오늘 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삼만 원에, 그리고 삼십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는 이만 원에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오늘 아주 예쁜 화분에다가 새 화분에다가 가장 좋은 아이들을 식재를 해서 이렇게 착하게 보내드릴 때 또 더 득템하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화분 가격을 생각하면은 오, 너무 착하게 보내주시는 거예요. 요런 거는 화분 가격이 삼만 오천 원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식재를 해서 사만 원이면 완전 득템이니까 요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고, 오늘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여기 조이스 툴루크 금이거든요. 조이스 툴루크 금 요렇게 예쁘잖아요. 요, 요렇게 식재를 해서 화분까지 식재를 해서 요 선물 하나씩 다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께 선물을 또 드린다고 하니까 요런 것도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십 번까지 있으니까 제가 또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가도록 할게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만 원이에요. 무조건 사만 원이니까 제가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사만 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화분 가격, 뭐 다육이 가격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사만 원입니다. 이벤트 가격으로 가는 거예요. 자, 일 번의 이 아이가 마킬러스라는 아이예요. 마킬러스가 살로나 로저나 요 아이들보다 더 진하게 물드는 아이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아이, 아주 진하게 물드는 아이, 사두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 흑사랑 공방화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흑사랑 공방화분이 요 사이즈면은 얘가 삼만 원 정도 해요, 여러분. 그런데 요렇게 아주 진하게 물드는 사두군생이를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사만 원에 보내드리니 얼마나 착하게 드리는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제가 이벤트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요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흑사랑 화분은 여러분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얘 지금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거 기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일 번이 마킬러스고 이 번의 이 아이가 초연이에요. 초연이 얼마나 예쁘게 물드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자구도 또 많이 내어주는 아이인데 지금 동글동글하면서 입장 통통하면서 몇 도군생이냐? 칠 도군생입니다. 칠 도군생. 자구 많이 내어준다고 말씀드렸어요. 요거 데려가셔서 조금 있으면 얘가 더 풍성한 군생이 될 거고, 지금 물 안 든 거예요. 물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기 때문에 제가 아는 분이 요거 많이 키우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집에서 아주 달달 달구고 있다고. 큰 사이즈 아트반 공방화분 식재를 하고 있는데요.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요거 보세요. 목대가 묵었죠? 묵은둥이 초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잘 키워보세요. 동글동글하니 완전 한엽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초연을 이 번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아레나스가 지금 오두군생입니다. 여러분, 아레나스가 가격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벨타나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벨타나보다 아레나스가 더 가격이 있다고.
묵은둥이 아레나스 오두군생을 또 보내드리고 있으면서 아트방 공방화분 큰 사이즈까지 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를 삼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가 묵으면 놀놀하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 아이를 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자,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이 요 도양화분 아시죠? 도양화분 요 큰 사이즈 화분, 요렇게 예쁜 화분. 어, 도양화분 인기가 아주 장난이 아니던데요, 여러분. 어, 대박입니다. 스타마크 사두군생. 자, 요 아이가 아주 예쁘게 물들기 때문에 오렌지 먼로보다 지금 요 아이가 한참 뜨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주 명품처럼 통통하게 자라면서 새빨갛게 물들면서 아주 예쁘게 물들면서 또 자연군생을 많이 이루는 아이라서 요새 요 아이가 뜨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 번이 스타마크 사두군생이면서 도양화분까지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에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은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가 사 번입니다. 스타마크. 여러분 오 번입니다. 오 번의 요 아이가요. 덴트라잼 오두군생입니다. 여러분 빨갛게 물들면서 지금 사두가 똑같이 생겼어요. 거기에 작은 군생이 하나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 화분 아실 거예요. 이렇게 큐빅까지 박혀져 있는 자기 화분, 요 화분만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오두군생인 덴트라잼을 식재를 해서 얘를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얼마나 착하게 보내드리는지 이벤트 가격이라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 딱 봐도 아실 겁니다. 아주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요 아이를 사만 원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까 요런 거는 지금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어, 빨리 데려가세요. <laughs> 빨리 어, 스피드 내셔야 되고요. 자, 육 번입니다. 육 번이 이번에는 집시 군생입니다. 집시 군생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완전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묵은둥이면 제가 어, 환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지금 몇 도 군생이냐면 팔 도 군생입니다. 팔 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서 큰 사이즈 아트방 공방 화분 요거 아시죠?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졌습니다. 아주 예쁘게 식재를 잘하세요. 아, 여기 예스다육 사장님이 식재 잘하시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잘 어울리죠? 자, 이렇게 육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육 번. 자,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은요. 요거 설화분 아시죠? 설화분에 블랙코코가 식재가 되어 있어요. 이런 블랙코코 이렇게 다져졌잖아요. 새까맣게 다져졌으면서 설화분까지 드리면서 칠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블랙코코 이렇게 다져진 아이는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실 건데 이렇게 예쁘게 식재를 해서 칠 번으로 데려가시고 팔 번이 여기가 블루아이인데요. 블루아이가 자구 엄청 많이 내어주잖아요. 지금도 자구를 이렇게 많이 내어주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요거 데려가시면 이제 더 많이 내어줄 건데요. 요거는 지금 예운분에 식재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 예운분에 요 화분도 내려가시면서 이제 자구 많이 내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팔 번의 블루아이, 구 번의 요 아이는 마르셀입니다. 마르셀이 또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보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가 예용분의 식재를 해서 여러분 요 아이를 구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십 번의 이 아이가 줄리아나입니다. 줄라이나라고도 하고 줄리아나가 이렇게 건물근 색감으로 정열적인 빨간색으로 물드는데 요 화분이 흑사랑 공방 화분이잖아요. 흑사랑 공방 화분 요 화분만 삼만 원이에요. 근데 줄리아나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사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너무 예쁘잖아요. 요거랑 요렇게 두 개 일 번하고 세트로 데려가셔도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얘도 빨간색으로 물들고 얘도 빨간색으로 물들잖아요. 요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팔만 원이지만 화분도 득템하시고 다육이도 너무 예쁘니까 세트로 데려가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여러분 오만 원 미만은 사천 원의 배송비가 있어요. 두 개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기를 추천해 드려요. 자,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는 삼만 원이에요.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삼만 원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 번 가겠습니다. 십일 번의 이 아이가 카렌이라는 아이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카렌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진하게 라인을 그려주면서 오물이면서 솔방울처럼 물이 드는데 잎장 통통하면서 건강한 아이라고, 글로블로사처럼, 글로블로사 약간 약한데 얘가 글로블로사처럼 물이 들면서 아주 건강한 아이처럼 만들어진 아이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라인을 진하게 그려주면서 아주 예쁘게 솔방울처럼 물드는 아이. 자, 이거 아트방 공방화분이 심겨져 있습니다. 얘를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글로블로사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요거 데려가셔서 얘가 이제 오물이면서 물들거든요. 라인 진하게 그려주면서 요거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십일 번의 이 아이가 카렌이고 십이 번의 이 아이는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가 아주 풍성합니다. 자구 진짜 많이 내어주고 있죠. 핑크루비, 루비 색깔로 물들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주 풍성합니다. 자, 요거 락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사이즈는요 십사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십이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십삼 번에 매직잼 골드입니다. 자, 이렇게 노란색으로 가운데 골드색으로 물들고 있고 빨간색 겉 라인으로 이렇게 묵은둥이죠. 이렇게 지금 목재라 되고 있죠. 요것도 공방화분입니다. 아주 예쁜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오, 요거 진짜 예쁜데요. 자, 요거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는 매직잼 골드가 오, 깨끗한 화분에 심겨져 가지고 요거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하고 요 매직잼 골드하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는 십삼 번 매직잼 골드 데려가시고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에 이거는 홍매화예요. 자, 홍색으로 물든다 그랬죠. 홍색으로 물드는 홍매화가 이렇게 아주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는데요. 요것도 흑사랑 공방화분이에요. 흑사랑 공방화분 큰 사이즈인데 얘를 오, 삼만 원에 드리는데요. 자, 요것도 득템이십니다. 십사 번 풍성한 군생. 얘가 물들면 진짜 예쁘나요, 여러분. 자, 요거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십사 번의 홍매화이고요. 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의 이 아이는 파이브스타예요. 약간 얘가 그 펜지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펜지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물드는 모습은 아주 예쁘게 물든다고, 더 예쁘게. 얘가 지금 육두군생인데요. 다 젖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요거 어, 수, 수 공방화분 아시죠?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겨져서 얘를 삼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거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예쁜지. 자, 요 아이를 십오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요 아이는 원종 프리티 아시죠? 원종 프리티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 자, 요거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도양화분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서 요 아이를 십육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요런 거 있잖아요. 요 화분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데려가셔도 되죠. 요렇게 사만 원 세트하고 삼만 원 세트하고 해서 칠만 원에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이렇게 데려가셔도 되겠죠, 여러분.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세요. 다음 십칠 번 골드라인인데요. 골드라인이 이렇게 빨간색 라인을 그려주잖아요. 풍성한 군생을 이루고 있으면서 요 화분, 요것도 아주 예쁜 화분이죠. 요 화분하고 요 화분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또 세트로 데려가시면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실 수 있잖아요. 요렇게 빨리 데려가세요. 빨리 다른 분이 데려가시기 전에 세트로 해서 얼른 데려가시고요. 십칠 번 골드라인. 십팔 번에 얘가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 삼두군생으로 똑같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얘 지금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오, 요 화분 수목 화분 같기도 한데, 자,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졌습니다. 수목 화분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수목 화분까지 드리면서 십팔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은 두 개, 두 개로, 이거 도양화분 아시죠? 도양화분 두 개 세트로 해서 보내드려요. 자, 이거 사탕금인데 사탕금이 가격이 꽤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사탕금하고 조이스 툴루크금하고 두 개 식재를 해서 얘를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화분도 아주 예쁜 화분에 되어 심겨져 있으면서 금 세트로 해서 삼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오, 요거 예쁩니다. 자, 요거 십구 번으로 데려가시고 이십 번의 이 아이는 마주루카라는 아이예요. 마주루카가 이렇게 뾰족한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져졌습니다. 그런데 목질화 되어 있으면서 요것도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를 이렇게 예쁜 화분에, 요 화분도 아주 공방 화분인데요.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사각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것도 공방 화분에 심겨져서 마주루카를 심었는데 아우, 아주 예쁩니다. 공방 화분까지 드리면서 이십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기르바의 장미인데요. 여러분, 기르바의 장미가 이렇게 다져졌어요. 기르바의 장미는 특이한 게 뭐냐면요. 이렇게 가운데 보세요. 가운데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왔잖아요. 이 아이의 특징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특이하죠? 겉에는 이렇게 붉게 물들면서 가운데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런 게 기르바의 장미의 특징이에요. 자, 설화분에 심겨져서 이십일 번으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설화분 아주 예쁘죠? 잘 어울리고요. 이십이 번에 아르제 풍성합니다. 아르제 다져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많이 다져졌는데요. 조금 더 다져지면 이제 잎장 투명해졌죠? 이제 체리색 라인만 그려주면 돼요. 어, 근데 이렇게 풍성, 풍성하면서 요거는 지금 토분에 심겨졌죠. 토분, 토분에 심겨져서 아주 잘 어울려요. 자, 이렇게 꽃병같이 생겼는데 얘가 이제 라인, 체리색 라인만 그려주면 얼마나 예쁠까요? 이십이 번에 아르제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의 이 아이는 화이트팜이에요. 화이트팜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아시죠? 핑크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예쁘게요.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얼마나 예쁘면 중국 바이어들이 얘를 싹 쓸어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 자, 요 아이 이렇게 예쁜 꽃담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화분이 가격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화이트팜을 식재를 해서 여러분께 이십삼 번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사 번의 유아는 원종 카시즈라는 아이요. 원종 카시즈가 묵어가지고 와, 환엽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사두군생인데 뮤줄리를 닮았습니다. 뮤줄리를. 얘도 이쁘네요. 카시즈가 이렇게 이쁘네요. 진짜 뮤줄리하고 너무 많이 닮았어요. 자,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도양화분까지 드리면서 이십사 번인데 여러분 요거 데려가서 키워보시기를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어쩜 이렇게 예쁜지 카시즈가. 자, 이십오 번 유아이는 초코캔디입니다. 초코캔디가 다 젖었어요. 이두군생으로 되어서 까망이 그냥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요거보다 아주 더 새까맣게 물드는 거 아시죠? 자, 요것도 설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실 거면 요렇게 설화분 같이 드릴 때 같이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좋으시겠죠. 무료 배송으로. 다음 옐로우 멜로우예요. 옐로우 멜로우 여기 어, 예스다육의 옐로우 멜로우는 두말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아주 풍성합니다. 얘 육 두 이상이에요. 여기 자구까지 칠 두로 보이는데 칠 두 이상이라고 말씀드릴게요. 토호분 얘랑 얘랑 같은 토호분이니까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삼만 원, 삼만 원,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빨리 다른 분 데려가시기 전에 서둘러서 데려가시면 되겠고요. 다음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의 유아이가 휴밀리스죠. 휴밀리스 지금 투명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도군생인데 이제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들기만 하면 되는데 꽃담화분에 심겨져 있으니까 화이트팜하고 두 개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되겠죠. 같은 화분으로. 자, 요거 놓치지 마시고 얼른 서둘러서 데려가시고, 자, 이십팔 번의 얼음공주 젤리입니다. 얼음공주 젤리가 이렇게 풍성합니다. 가장 좋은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거 도양화분에 심겨져서 이렇게 가장 풍성한 아이를 보내드립니다. 사각화분에, 자, 요거 도양화분이니까 같이 세트로 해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데려가셔도 되겠죠. 도양화분 진짜 인기가 많아요. 예쁘면서 가격 착하니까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고, 자, 이 아이는 화이트 소울입니다. 화이트 소울이 뽀얀 백분을 가지고서 다 젖어가지고 까망이 중에 까망인데 요거 좀 보세요. 완전 통통하면서 완전 다 젖었죠. 젤리화 되고 있으면서 삼두군생의 화이트 소울이 이렇게 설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개 까망이로 두 개 세트로 데려가서 이렇게 까망이 세트로 해서 두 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이십오 번. 자, 다음 삼십 번입니다. 삼만 원의 마지막 번호 삼십 번. 삼십 번의 이 아이는 댄싱버드인데요. 어, 댄싱버드가 많이 묵었어요. 목질화되면서 목대가 이렇게 올라온 댄싱버드 사두군생입니다. 보라색 라인을 그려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금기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다져졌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gasps> 사두군생. 여러분, 얘가 진짜 예쁜 아이예요. 요거보다 더 진한 보라색 라인을 그려줄 거거든요. 이렇게 예쁜 아트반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를 삼만 원에 보내드려요, 여러분. 얘 데려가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렇게 진한 보라색 라인을 그려주면서 목질화 되어 있는 묵은둥이 아이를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해서 삼십 번으로 보내드립니다. 댄싱버드. 자, 이렇게 삼십 번까지 해서 이렇게 삼십 번까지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가장 좋은 아이를 보내드리면서 삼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삼만 원입니다. 자, 다음 삼십일 번부터 마지막 육십 번까지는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이만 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근데 이만 원짜리가 아니에요. 도양화분이 많아요. 도양화분 아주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무조건 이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는데요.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자, 삼십일 번 가겠습니다. 삼십일 번의 이 아이가 플레르 블랑이에요. 플레르 블랑이 육두군생입니다. 이렇게 도양화분에 그냥 빼곡하게 식재를 해가지고 화분 너무 예쁘죠? 얘를 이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뻐요. 놀놀하게 물든 것 좀 보세요. 묵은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쁩니다. 삼십일 번 플레르 블랑을 삼십일 번으로 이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이 아이는 고사홍입니다. 고사홍이 이렇게 새빨갛게 물들어 철화예요. 철화에서 풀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박입니다. 자, 이런 거는요 지금 이만 원에 보내드리니까 빨리 지금 서둘러서 지금 이렇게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화분 같이 드릴 때요. 얼른 서둘러서 빨리 빨리 잡아가세요. 빨리 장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세트로 해서 얼른 데려가시는 분이 어, 지금 임자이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빨리 세트로 데려가시고, 삼십삼 번에 이 팅커벨인데요. 팅커벨이 빨간색으로, 아니 핑크색으로 물들잖아요. 요거 좀 보세요. 자구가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는지 가장 풍성한 아이를 데려가시는 거잖아요. 요거 꿈공방화분이죠. 꿈공방화분. 이렇게 예, 큐빅까지 박혀져 있는 아주 예쁜 화분에 심겨져서 보내드립니다. 얘를 이만 원에 데려가신다는 거는 진짜 요거 이벤트 가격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삼십사 번의 이 아이는 세레모니입니다. 창, 환엽을 가지고 있는 창을 도엔도분에 식재를 해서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오, 대박이죠. 삼십오 번에 얘는 또 스타로즈입니다. 스타로즈도 얘도 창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두 개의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창 세트를 해서 요거 두, 두 개 데려가도 사만 원이에요. 도엔도분 화분까지 이렇게 진열도 잘 되면서 너무 예쁩니다. 스타로즈를 삼십오 번으로 데려가시고, 삼십육 번의 이 아이는 초연이에요. 초연 조금 더 다져줬습니다. 통통한 잎장 좀 보세요. 세상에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조금 작은 사이즈의 어, 도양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거 진짜 예쁘죠? 요거 작은 사이즈 도양 화분 삼십육 번. 자, 삼십칠 번은 홍치아예요. 홍치아가 아주 익었습니다. 세상에 빨간색으로 익은 철화, 홍치아 철화예요. 자, 요것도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요렇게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칠 번 같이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색상으로 해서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삼십팔 번에 백모단. 백모단이 여기는 많아요. 예스다육에는 백모단이 많은 것 같아요. 오두군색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꽂이가 아주 잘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것도 꿈공방화분. 그래서 팅커벨하고 이렇게 두 개 같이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죠?
자, 삼십구 번의 이 아이가 몽블랑이에요. 몽블랑 이렇게 몽글몽글하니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너무 예쁜 아이죠. 자, 이 아이도 이만 원에 드리니까 요 같이 세트로 해서 요렇게 나란히 세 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삼십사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해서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괜찮죠? 이렇게 세 개 세트로 해서 데려가세요. 자, 다음은 사십 번이에요. 사십 번의 이 아이가 쇠린이라는 쇠린. 쇠린이 또 까망이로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도양화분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요거 좀 작은 사이즈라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까망이가 심겨져 있고요. 이 아이는 쇠린이라는 쇠린. 다음 사십 번의 블루미니마예요. 블루미니마가 요거는 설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설화분. 이렇게 하얀색 설화분에 블루미니마가 사두군생으로 심겨져 있고요. 사십 번. 다음 요 아이가 메비나예요. 메비나. 메비나 금이 아니고 그냥 메비나입니다. 메비나가 물들면 금처럼 예쁘다고 말씀드렸죠. 요것도 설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얘 이만 원이에요, 여러분. 이만 원. 다음 레온라이트. 레온라이트가 형광빛으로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아주 진한 핑크색 라인을 그려주면서 얘 환엽이에요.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거는 서인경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사십삼 번 레온라이트. 자, 요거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핑크색 좋아하시면서 형광빛을 좋아하시는 분. 자, 사십삼 번 레온라이트. 자, 다음 사십삼 번의 유아는 블랙로즈입니다. 블랙로즈 까망이. 얘도 아주 통통하죠. 자, 요것도 작은 사이즈인데, 자, 요거 까망이 두 개 세트로 데려가세요. 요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까망이기 때문에 세트 데려가시고, 자, 다음 사십오 번의 요 아이는 핑크스팟. 자, 피멍이 드는 핑크스팟. 자, 요거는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다 했죠. 쌍두로 되어 있는 핑크스팟입니다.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히안스라는 코노 종류입니다. 히안스 사십육 번에 히안스 코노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사십육 번이고요. 요것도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다음 사십칠 번의 요 아이는 환엽 왈츠입니다. 환엽 왈츠, 환엽 진짜 완전 환엽이죠. 얘 화, 저, 창입니다. 창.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일고 있습니다. 손톱 좀 보세요. 완전 환엽을 가지고 있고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는 환엽 왈츠가 사십칠 번. 다음 사십팔 번의 이 아이는 멜리오다스. 와, 멜리오다스. 얘가 요거보다 더 이제 새까맣게 물들어요. 완전 환엽이죠. 환엽 멜리오다스입니다. 얘가 오 진짜 예쁘죠. 얘 진짜 이쁜 아이예요. 작은 사이즈이지만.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세트로 까망이 세 개 세트 데려가세요, 여러분. 요거 까망이들은요, 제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에서 키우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야 이제 젤리처럼 까맣게 물든다고. 요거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육만 원에 데려가시면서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세요. 요렇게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세 개 데려가시고, 다음 사십구 번 이외가 무지개입니다. 무지개. 무지개가 이렇게 예쁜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무지개 색깔을 보여주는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 얘는 무지개 도양화분에 심겨져서 핑크 스팟하고 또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같은 화분에. 그리고 피시포름이, 얘 코노죠. 피시포름이 얘를 이만 원에 데려가시는데 얘도 같은 화분이기 때문에 이 코노 두 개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십육 번 히안스하고 피시포름이 두 개 세트로 데려가시고, 얘는 화이트 미니마입니다. 얘 화이트 미니마이기 때문에 블루 미니마하고 화이트 미니마하고 같이 데려가려고 하고 싶은데 어, 같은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요거는 화이트 미니마 요렇게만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는 세트로 안 묶겠습니다. 화이트 미니마 오십일 번 화이트 미니마이고요. 얘가 오두군생이에요. 얘도 이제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라인만 붉은색으로 물드는데 도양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자, 다음 이 아이가 핑크 스텔라입니다. 오, 핑크 스텔라가 아주 진하게 물들었어요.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요렇게 사두군생이에요. 사두군생. 근데 진짜 진하게 물들었죠. 얘는요, 화분이 서인경 공방화분에 심겨졌어요. 서인경 공방화분 작은 사이즈예요. 얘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오, 근데 이거 진짜 진하게 물들었네요. 핑크 스텔라가 오십이 번이고요. 오십삼 번의 이 아이는 포토시나입니다. 포토시나. 포토시나가 삼두군생이에요. 얘도 다져졌어요. 삼두군생인데 얘는 예흥분의 시제가 되어 있습니다. 예흥분에서 보라색으로 물드네요. 얘는 보라색으로, 오, 땅땅하게 다져졌습니다. 얘도 너무 예뻐요. 오십삼 번의 포토시나. 오십사 번의 이 아이는 미리네요. 미리네가 또 까망인데 완전 다져졌으면서 얘가 또 물이 들면 또 장난 아니거든요. 미리네. 물 들어가고 있죠. 얘도 도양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까망이. 까망이입니다. 까망이. 오십사 번 미리네. 루돌프. 루돌프가 또 물들면 장난 아니잖아요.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데려가시라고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또 이렇게 예쁜 공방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 화분도 상당히 예쁜데요. 자, 루돌프가 오십오 번으로 보내드려요. 얘 조금 있으면 물이 아주 예쁘게 들 것 같아요. 다져진 아이예요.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쌍두로. 오십오 번의 루돌프. 자, 오십육 번의 이 아이는 핑크 엘프입니다. 핑크 엘프가 핑크색으로 또 이렇게 다져져가 좀 통통한 잎장 좀 보이는 것도 보세요. 자, 얘는 꿀벅지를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묵은둥이라는 거예요. 삼두군생 통통한 잎장에 핑크색으로 완전히 물들었어요. 얘는 이렇게 도양화분에 아주 예쁜 도양화분 삼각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얘를 오십육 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육 번. 오십칠 번은 정야 교배종이에요. 와, 세상에 다글다글한 것 좀 보세요. 잎장이 로제트가 작으면서 아주 그냥 빼곡해요. 얘 한 십오 도, 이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같은 사각화분이기 때문에 요렇게 같이 데려가시고 오십육 번하고 오십칠 번하고 같이 데려가시고요. 정량 교배종. 그리고 얘는 블랙 테트라라는 아이입니다. 얘 블랙 테트라가 까망이죠. 얘도 어 요렇게 사각화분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오십육 번, 오십칠 번, 오십팔 번 이렇게 세 개 같은 화분에 같이 데려가세요. 요렇게. 그러면 이만 원이니까 육만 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화분도 득템하시면서 이렇게 같이 데려가세요. <gasps> 너무 예쁘죠? 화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코사지 화분. 자, 그러면서 오십구 번이 이번에는 꾸냥이라네. 꾸냥. 꾸냥이 얘가 미인 종류이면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보라색으로 물들었어요. <gasps> 삼두군생. 자, 이렇게 목대를 보면 묵은둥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삼두군생의 꾸냥이 요것도 도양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롱한 화분에. 요거 요 사각 화분보다는 좀 더 큰 사이즈 롱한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화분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를 오십구 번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입니다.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육두군생을 사각화분, 도양화분에 심겨졌어요. 요 화분도 아주 예쁘네요. 그래서 요 화분, 요 화분에 심겨져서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겨져서 사각화분에 심겨진 요 아이를 육십 번으로 보내드려요. 매직잼 골드. 자, 이렇게 이제 빨간색이 더 예쁘게 들 거, 더 진하게 물들 거예요. 그럼 더 예쁘거든요. 골드색은 더 진하게 골드색으로 물들고 빨간색은 더 빨간색으로 물드는 매직잼 골드를 도양 화분에 심겨져서 이 아이를 육십 번으로 보내드려요. 이쁘죠? 도양 화분이 진짜 예쁘죠? 여러분들께 인기가 많은 도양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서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자, 이벤트 가격으로 지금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화분도 득템하시고 전부 다 새 화분에다가 식재를 한 거예요. 새 화분에 식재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아주 자, 가장 좋은 아이들, 가장 풍성한 아이들 이렇게 식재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딱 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아이들을 잘 골라서 어, 이렇게 데려가시, 세트로 해서 데려가시면 화분도 득템하시고 다육이도 득템하시고, 그러니까 이벤트로 보내드릴 때 이거 잘 데려가세요. 잘 선택하셔서 어, 세트로 무료 배송으로 잘 데려가시면 진짜 득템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원래 착하게 해주시잖아요. 예스다육 사장님은 원래 착하게 해주시는데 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착하게 더 이벤트 가격으로 한 번씩 쏘실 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예쁘죠, 여러분? 자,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식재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가장 좋은 아이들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제일 예쁜 아이들 빨리 어, 데려가세요, 여러분. 어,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자, 예쁜 아이들 빨리 데려가셔서 힐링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어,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오, 십이월 첫째 주 월요일입니다. 자, 즐거운 어, 월요일 보내시고요. 한 주간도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거운 어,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